본격적으로 드라이빙의 계절이 왔습니다. 차량 문의도 많은 시기이고요. 그만큼 또 내가 가지고 있는 차량을 판매하고자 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차를 합리적으로 구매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저희 렌미인에서 엄청나게 많은 영상을 통해 팁을 드렸습니다. 대부분의 저희 렌미인 패밀리 여러분들도 이 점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숙지가 되셨다고 봅니다. 차만 잘 사면 끝일까요? 절대 아니죠. 타고 있는 차가 있다면 이것도 정리를 잘 해야 되는 겁니다. 이 업체 저 업체 이제 막 천 원 단위까지 비교해서 차를 결정했는데 중고차를 몇백만 원씩 눈탱이 맞고 팔아버리면 그 손해가 더 크겠죠. 저희 렌미인에서는 중고차 매입까지 도와드리는 건 저희 쪽에서 이제 신차 계약하신 분들은 알고 계시겠지만 저희가 영상으로 이렇게 말씀드린 적은 없기 때문에 잘 모르실 거라 생각해요. 렌미인 중고차 매입 서비스 어떻게 어떤 방식으로 진행되는지 한번 보시죠. 먼저 저희 홈페이지에 보시면 렌미인 인증 중고차 탭으로 가신 다음 내 차 팔기로 들어갑니다. 모바일에서 진행하셔도 되고 피씨로 진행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정보가 들어오게 되면 저희는 이제 연결되어 있는 열다섯 군데의 중고차 매입처에 문의를 하고 가장 높은 매입가를 고객님께 안내를 해드립니다. 기존에는 저희 렌미인에서 신차를 계약하시는 고객님들께만 이 서비스의 개념으로 이제 진행을 했다면 꼭 저희 렌미인에서 차량 계약을 하지 않으셨더라도 관심 있으신 분들은 매입 문의 주셔도 됩니다. 매입 잘해드리면 신차 계약으로 이어질 수도 있고 주변에 소개 많이 시켜주시겠죠? 바이럴 마케팅 노리고 진행하겠습니다. 물론 저희 말고 이제 뭐 어플로 알아보셔도 되고 지인 통해 알아보셔도 됩니다. 어떤 차는 저희가 최고가 매입일 수도 있고 어떤 차는 또 아닐 수도 있는 거니까요. 고객 입장에서 더 나은 서비스를 제공하는 렌미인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한 줄평, 아무리 많이 불러봤자 와서 감가 때리면 시간 낭비인 거 아시죠?